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. 형님들, 형님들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 어제자에서는 사막 콘덴서가 십사 퍼센트를 찍고 왔고요. 지투파워는 육 퍼센트를 더 하고 왔네요. 어, 좀 안전빵 액션이 좀 강하다 이런 느낌의 종목들이었고, 그리고 사막 콘덴서는 얘는 멤버십 종배였습니다. 오늘자에서는 포바이포 메리츠금융이고요. 일단 거래대금이 천구백억 그리고 천억이 되겠습니다. 어, 포바이포는 일단 세게 들어왔고요. 어, 천구백억이 들어왔어요. 세게 들어왔습니다. 뭐 작년 오월달 삼, 삼, 사, 오 요때 좀 셌고, 그 다음엔 센 게 거의 없다가 요거 하나 빼고 거의 없다가 이제 하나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줄을 좀 그어보면 현재가, 고가, 그리고 앞전 고가, 그리고 최고가 뭐 이런 식으로 그어보면 어디까지 갈지 눈에 빤히 보이죠. 뭐 몸통 꼬리까지만 익절을 한다고 해도 이게 이것만 해도 구 퍼센트라서 어, 쓱 오 퍼센트 먹기에는 아주 무던해 보이는 포바이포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메리츠금융이고요. 포바이포는 살짝 좀 무서운 감이 있다면 어, 메리츠금융은 전혀 무섭지 않습니다. 얘는 움직임이 격하지 않아요. 네, 격하지 않아서 그, 어, 계속 올랐네. 어, 그냥 그 십삼만 팔천 원 어, 어, 가격 옆에 차트로 계산해서 드릴게요. 육 퍼센트 정도. 어, 육 퍼센트 정도는 더 올라가도 괜찮아 보입니다. 십삼만 팔천 원 정도까지. 뭐 이게 큰 봉이 아니라서 요거 해도 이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, 어, 그래도 더 올라갈 것으로 보이는 메리츠금융이 되겠습니다. 어, 뭐랄까 장이 좀 별로 그냥 뭐 민기적 민기적한데, 어, 메리츠금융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. 원래 이럴 때일수록 뭐 금융 관련 테마주 애들이 슥슥슥 오르니까 얘는 꾸역꾸역꾸역 계속 올랐어요. 전에 옛날인가 어, 그 이천, 어, 아마 이천이십, 이십일 년인가 이때였을 거예요. 이때, 이때. 이 누가 그러더라고요. 앞으로 오 년을 묵혀두시려고 하는데 뭘 사야 될까요? 뭐 그때 아버님한테 추천을 하고 싶은데요. 뭘 사야 될까요? 그러면 금융주를 사야지. 재미없어 보여도 안전빵은 이게 최고야. 뭐 이랬는데 이게 지금 현재 이렇게, 예, 이 <laughs> 근데 굉장히 오래 걸렸지. 하나, 둘, 셋, 넷, 오 년.
오 년이 걸리는 그런 사이즈인데 더 올라갈 것 같아요. 네, 이거는 뭐 메리츠금융 같은 거는 어, 현재 또 자리를 잡고 시간으로 죽여놨고 차트들을 끌어놨고, 어, 또 모아놨고, 그러니까 이렇게 벌어지는 와중에 벌어져서 계속 올라왔는데, 어, 다시 또 이게 역배열되면서 다시 끌어, 끌어당겨놨습니다. 다 모아놨습니다. 또 이제 또 정배열 만들어 놓고 있어요. 네, 더 상승할 여력이 충분히 있어 보이는 메리츠금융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